특히 저는 굉장히 기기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런 수업을 진행하는 그런 모든 과정들이 굉장히 두려웠고,
또 제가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 일과 아이들의 이제 교육과 보육과 이거를 다 어떻게 책임져서 할 수 있을지 너무 눈앞이 깜깜했었어요.
촌각을 다투는 그런 사, 사안이었기 때문에 지침이라든지 이런 가이드 자체가 굉장히 포괄적으로 제시가 됐고, 아무래도 특수학교다 보니까 학생들 개별적인 이제 교육적 요구를 맞춰야 되는데 이걸 과연 온라인 학습으로 맞출 수 있을까?
사실은 저희도 원격 이제 온라인 개학이 되고 나서는 사람들 생각들이 다양했어요. 이게 정말 특수학교에서 원격 수업을 한다고 우려가 많았었거든요. 그렇다 할지라도 한 애 아이라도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이 있지 않을까. 당장 대면으로 가서 수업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서 해보자 라고 해서.
좀 아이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어 볼까 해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처음에는 사실 많이 접근할 수 있도록 무조건 오픈을 하자라고 했다가 가정에서 학습하고 있는 학생들의 모습도 나오고요, 학부모님들의 모습도 나오고요. 그러다 보니까 초상권의 문제라든지 개인정보라든지 이런 게 좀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비공개 영상으로 돌리다 보니까 그 비공개 유튜브 실시간 방송에 접근을 하려면 단순히 검색이라든지 이런 걸로는 접근이 안 돼요. 그래서 새로운 이제 플랫폼을 도입하기보다는 학부모님들하고 학생들이 익숙한 학교 홈페이지에 플랫폼을 구성을 하고 그 안에서 뭔가 소통을 하고 과제를 제시하는 그런 식으로.
매일 아침 열 시에 알림이가 왔어요. 언제부터 시작합니다. 원격 수업이 언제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알림이가 오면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유튜브 주소가 링크되어 있는 곳을 클릭해서 들어가서 볼 수 있었고요. 매일 아침 선생님들과 만나서 인사하고 반복적으로 펭수 손 씻기, 각시성 체조 등 하고 난 후에 선생님이 준비한 자료들을 봤고요. 아이와 지내는 시간도 훨씬 많아졌고요. 알차졌죠. 단순히 아이 옆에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아이와 함께 공부도 하고 놀이도 하고 아이가 공부하는 모습 받아들이는 정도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알게 됐죠.
화상으로 하는 그런 수업은 그렇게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각장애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어, 음질이었거든요. 그래서 전화나 아니면 그룹콜을 할 때에 음질이 좋은 프로그램이 무엇일까를 찾는데 사실은 좀 고심을 했고요. 선생님들께서 카카오톡 그룹콜이나 티저나 또는 스카이프 이런 거를 활용해서 학생들하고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왜냐하면 저희도 늘 사용했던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익숙해지는 데는 시간이 걸렸고요. 그런데 이제 한 달, 두 달 이렇게 지나면서 어, 학생들이 오히려 이제 선생님들한테 어, 선생님 지금 누가 출석해 있고 또 누구는 출석해 있지 않고 뭐 이런 상황을 다 이야기해 줄 만큼 지금은 편안하게 익숙해진 상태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온라인 개학을 하면서 저희가 쌍방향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각 지역에 떨어져 있는 아이들이 온라인상에서 만나서 이렇게 수업을 할 수 있었다는 게 이제 아이들도 신기해하고 이제 교사들도 그나마 아이들을 볼 수 있고 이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었던 점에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직접 수어를 사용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기도 했고요. 그러다 보면 또 이렇게 수어를 잘 모르는 구어를 사용하는 아이들은 또 이해도가 낮아서 자막을 또 넣어 보기도 하고요. 교과서에 나오는 어휘를 모두 이렇게 발췌를 해서 그거를 이렇게 수어사전식으로 교과용 수어 어휘를 만들어서 제시를 하고, 부족한 부분은 학부모가 아이를 가르칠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은 가정연계, 학부모 교육을 우선으로 실시했던 예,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저는 중학교 음악 수업을 담당하고 있고, 그래서 중학교 음악 수업을 듣는 대상으로 하는 친구들을 위한 원격 수업 영상을 촬영한 것입니다. 원래는 북을 이용해서 어, 셈여림을 배우거나 혹은 리듬을 배워서 직접 북으로 연주하는 수업인데 어, 지금은 북을 친구들이 가정에서 연주할 수 없으니 가정에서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도구들을 이용한 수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단순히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것을 보고 뭔가를 느끼거나 혹은 생각한 것을 표현하는 것 등의 활동을 하기는 힘들어서 다른 선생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수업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창 던지기 수업은 가정에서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신문지를 활용해서 창과 비슷한 크기와 모양을 만들어서 가정에서 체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아, 친구들이 가정에서 어떻게 활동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이 많이 있었고요. 또 학교에 왔을 때 그 친구들이 가정에서 하지 못한 것을 저희가 어떻게 짧은 기간 안에 그것을 할 수 있을까라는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부족하지만 교육과정은 계속 재구성되고 있습니다.
해아티비는 청주 해아학교 학생들과 학부모님 그리고 교사들을 위한 일종의 방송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저희 학교 학생들은 온라인에서 누군가와 소통을 한다든지 어떤 컨텐츠를 뭐 소-, 생산한다든지 소비한다든지 하는 그런 것들이 전혀 없어서 그런 경험을 한번 만들어주면 좋겠다 싶어서 처음에는 만들게 된 거고요.
인터넷에 사실 컨텐츠들이 많은데 그거를 이제 교육 현장에서 많이 활용을 하긴 해요. 그렇지만 저희 학교는 이제 중도 중복장애 학생들이고 그 학생이 원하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저희 선생님들이 잘 알고 있, 있기 때문에 그 학생을 생각하면서 만드는 영상이 핵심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다행스럽게도 이제 국립특수교육원에서 에듀웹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서 멀티미디어 디지털 교과서 콘텐츠를 제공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교과를 갖다가 아이들에게 안내해서 풀게 한다든가 아니면 그 풀이 과정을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같이 제공해 준다든가 아니면은 이학습터라 해가지고 클립형 영상도 제공해 주셨는데 아무런 자료가 없는 곳에서 우리가 만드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의 방향이라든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자료를 가지고 만들게 되니까 도움이 되고 편해졌었던 것 같긴 합니다.
교실에 있었을 때는 교과서 가져와, 뭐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지시하지 않으면은 학생들이 안 움직이는 경우가 종종 많거든요. 제가 몇 번을 설명해야지 학생들이 움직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지금은 학생들이 딱 제가 그 시간에 전화를 하면은 다 준비를 해가지고 딱 수업 준비를 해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 아, 학생들이 하나씩 자기가 할 수 있는 역량들이 늘어나고 있구나.
처음에는 아, 이게 학생들에게 과연 효과적일까? 학생들이 많이 좋아할까? 이 생각을 하면서 조금 저도 고민을 하면서 첫 영상을 찍었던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 얼굴이 나오는 영상, 그리고 자기네들이 활동했던 그런 영상을 봤을 때 표정부터가 다르고 자존감도 높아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이제 자기가 그런 영상 속의 주인공이고 내가 이렇게 무언가를 해냈다 하는 성취감이 커서 너도 나도 <laughs> 나오려고 해요.
어쨌든 이제 지금 뭐 매스컴이나 이렇게 미래 교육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그 원격 교육이 어떤 그런 면에서 어, 새로운 도전이었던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에게 제공하는 교육 형태 중에 하나의 새로운 도전인 건 분명한 것 같고.
근데 선생님도 얼굴에 팩 좀 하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좀 건강하시고 이렇게 나오시면 좋겠다. 많이 좀 아파 보인다면서 이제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서 걱정해 주시는 어머님도 계시고, 그래서 그런 것도 저희들한테 이제 피드백이니까 좀 반가우면서도 어, 좋더라고요. 아, 이래서 유튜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가 싶으면서.
사실은 처음부터 어려웠고 아직까지도 좀 아쉬웠던 거는 사실 기술적인 부분인 거죠. 보여주고 싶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도 표현할 수 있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배우면서 했다고 하지만 그런 전문가들에 비해서 완벽하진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지금 시점에서 원격 수업에 대한 연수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개인적인 선생님들이 이제 역량을 좀 더 키우기 위해서 그 연수를 이제 받는 선생님도 많이 계신데요. 학교 차원에서 준비하는 그런 연수는 아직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처럼 유튜브를 개설을 해서 어떻게 학생들과 참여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적인 부분에 대한 연수도 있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인 연수도 중요하지만 이제 다 같이 할 수 있는 학교 차원의 연수도 중요하고요.
점자 수업을 해야 되는 친구가 있는데 그런 수업을 진행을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학교에 왔을 때만이라도 점자 수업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촉각을 사용한다든지 이런 조작이 필요한 수업들, 그다음에 관찰이나 실습이 필요한 수업들은 아무래도.
저희 학교 학생들, 그러니까 지적장애 학생들이나 자폐성 장애 학생들한테는 원격 수업이 정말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게 장기화 됐을 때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 특수학교에서 활용할 수 있는 교재 교구들이나 혹은 영상 콘텐츠들이 좀 더 개발이 됐으면 좋겠고.
만약에 콘텐츠가 개발되어야 한다면 선생님들 개개인이 하는 것은 정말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한 차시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시간이 걸렸었거든요. 근데 만들고 나면은 그게 양질의 콘텐츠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 계기로 특수교육도 이제 일반 교육처럼 선생님들 능력자들을 뽑아서 뽑아서 좀 콘텐츠를 양질로 만드는 상부의 기관 차원의 노력이 좀 필요하지 않은가 싶기도 하고.
이제 여기는 또 일반 학교 특수학급이다 보니까 코로나 이런 시국이 딱 발생을 하니까 교사들 몇 분이 이렇게 협의체를 구성해서 거기에 학년별로 탁탁탁탁 이렇게 나오시더라고요. 그러나 우리 아까 특수교사는 모든 면에 있어서 특수교사의 어떤 책임, 부담감 이런 게 많이 주어지더라고요.
한 학기 동안 진짜 교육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죠. 제 스스로도 변화가 많이 있었다고 생각이 드는 이 한 학기였습니다. 다음 학기 때 이게 원격 수업이 되든 대면 수업이 되든 지금처럼 이런 긍정적인 부분을 잘 이끌어가서 이런 수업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